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우리 옆성 한번 더 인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과 은혜를 경험하면서 자꾸 누리게 뭐냐면, 내가 이 땅에 왜 살아가고 내가 이 땅에서 있는 것이, 그리고 내가 존재가치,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것을 이렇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잖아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성령님의 임재로 내가 회복된 자, 회복된 삶, 새로운 꿈을 경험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면서도 내, 제가 제 자신을 판단해도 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기보다는 아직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있다는 것을 많이 경험한다는 것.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도 그런 생각, 그런 모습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막 부흥회거나 수련을 갔다 오면 막 여러분 결단하세요. 난 하나님의 자녀다. 난 내 안에 천국을 누리며 나는 천국을 나누는 그런 삶을 살겠다. 나는 이제 오직 주만 바라보면 날겠다 하면서 나오는데, 나오자마자 가는 곳이 어디죠? 피씨방이잖아요. 그쵸? 그렇지 않아요? 아닌 듯 하면서도. 자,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수요 예배가 다가옵니다. 수요 예배가 다가오는데 뭐 친구들이 농구하자, 축구하자, 아니면 경석이한테 딱 그러죠. 경석 어디가? 응, 예배 드리러 가. 오늘, 오늘 과 미팅 있는데 정말 수지 닮은 애가 나와. 경석아 어떻게 할 거야? 예배 안 드린다고? 응. 예배 안 드린다고? 어, 어. 그렇죠. 이게 남자다운 것이죠. 그렇죠? <laughs> 우리가 이게 뭔가 머리는 알고 있지만 막상 그런 현실과 이런 상황이 되면 정말 움직이기가 힘든 이런 상황, 이런 모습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 가만히 생각하면 아, 왜 내 삶은 내 모습을 이렇게 하나님 뜻과 반대로 살려는 이런 모습이 내 안에 가득 넘칠까? 왜 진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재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 삶, 이 말씀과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면 얼마나 귀하고 힘이 솟고 삶의 의미가 있는지를 알게 되는데, 그걸 자체도 누리지 못하는 이 삶. 한번 옆사람 물어보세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표정 보세요. 행복한 얼굴인지. 지금 몇 명은 썩소를 날리고 있어요. <laughs> 잘 보세요. 자, 신앙인들이요. 자, 예수를 만나면 우리 안에 누가 임한다고 했죠? 그렇죠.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성령님이 임하세요. 자, 신앙인들이 성령 임재로 예수를 만난 첫사랑이 무르익어가기 전에도 이 존재의 가치, 내가 왜 살아가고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와 영광, 그리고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나의 삶을, 이걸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삶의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없고 행복도 누리지 못합니다. 그냥 찌들어가요. 왜 나는 왜 무형일까? 난 왜 이렇게 살아가지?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오려고 몸부림칩니다. 그런데도 그 안에서 누려지는 행복이 없다면요, 기쁨이 없다면요, 평안이 없다면요, 이게 얼마나 답답한 생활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우리의 삶, 우리의 생각, 우리의 시간을 빼앗아가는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하고 빼앗아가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냐? 사단이죠. 사단이 성도들에 다가올 때 달콤한 것을 가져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무엇이냐? 자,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봐야 돼요. 자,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아멘. 자, 성경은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상의, 이생의 자랑이랍니다. 자, 육신의 자랑이 뭐죠? 진성아, 육신의 자랑이 뭐지? 왜? 그러니까 얘는 그 꿈을 꾸고 싶은 거예요. 꿈, 꿈을 꾸신 거예요. 왜? 너 왜 잘생기고 싶어? 응. 첫인상이 좋아. 목사님이 그 상태에 있어봐서 아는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자, 경서, <laughs> 경서가, 너 왜 잘생기고 싶어? 너 잘생겼다고? 어. 정현아, 너 육신에 <laughs> 왜 잘생기고 싶어? 어? 모르겠어. 겸손한 거예요. 어. 자, 이생의 자랑 어떻게 보면요, 이 육적으로 느껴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아마 아까 진성이가 말에는 아마 그, 제 해석이지만 잘생겨지면 어떻게 해요? 잘생겨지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남자들의 본능은 뭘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 티비에서 보는 거, 뭐 이 안에 너 있다? 뭐, 또 멋있는 영화 막 이런 거 보면 있잖아요. 딱 지인이 보고 너 내가 찜했다. <laughs> 어, 죄송해요. 얼굴 그려. <laughs> 지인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이, <laughs> 이 생에 이런 자나 이런 육신의 이 상태, 이 마음, 이 드는 게 뭐냐면 바로 성령의 뜻과 반대로 되는 거죠. 안목의 정욕은 뭘까요? 안목의 정욕.
응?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가지고 싶은 거예요. 눈에 보이고 싶은 대로. 이게 뭐냐면 그 아기들한테서 이게 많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뭐 그 소세지 같은 거요. 잘라줍니다. 잘라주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우리 첫째, 둘째? 잠깐만요, 아빠. 대고서 서로 마주봐요. 마주봐. 누구게 더 큰가? 누구게 더 큰가? 근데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욕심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있는 이 우리가 보이는 대로 다 내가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이 육신, 이게 안욕, 안목의 전목이죠. 이생의 자랑은 뭘까요? 이생의 자랑. 그렇죠? 인기와 명예를 얻고 싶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육신의 소욕이라는 거죠. 결국은요, 사단은 이런 걸 통해서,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자들로 하여금 다시 존재가치, 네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인데, 하나님이 보시는 이 눈인데, 존재가치가 아니라 소유가치입니다. 잘 보세요. 저희가 우리 아이들 갖다 놓으면요, 아이큐가 예를 들어 백오십, 둘째는 백이십, 셋째는 팔십. 이러면 제가 첫째가 아이큐가 좋기 때문에 내 자녀로 삼을까요? 와, 둘째, 셋째가 너무 예뻐요. 근데 첫째가 좀 이상해요. 그러면 얘 버릴까요? 아닙니다. 존재라는 이 자체, 내 자녀라는 자체, 이 잔, 존재라는 이 자체가 그 삶의, 삶의 의미가 부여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신 거예요. 있는 그대로 아름답고 소유인데 우리가 왜 마음이 무너질까? 왜 삶이 무너집니까? 왜 다른 걸로 채워집니까? 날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게 아니라 자꾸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하는 거예요. 우리 경성이 처음 봤을 때 그냥 음, 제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제 기억으로는 저보다 키가 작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분명히 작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진석이요. 진짜 조금 했어요. 처음 봤을 때. 중일 때 봤는데, 이게 목사, 이게 강도사님 하면 어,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아, 이런 존재였거든요. <laughs> 어, 이런 존재였는데 중삼 하더 고등부 가더니 갑자기 저는 눈이 마주치더니 점점 하늘을 걸려서 이제 바뀌었어요. 목사님. 어, 되게 좀 행복해 보인다. 어. 자, 이것이 이게 사람이 이렇게 볼 수 있는 뭔데, 어, 자기도 모르게 세상에 있는 거. 근데 잘 보세요. 뭔가 이렇게 제가 만약에 그런 모습 속에서 하, 나는 키도 작아, 키 작으면 결혼도 못해, 버스 탈 때도 손잡이가 달까 말까 겁나, 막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요. 그쵸? 전철 탈 때도 막 그런 생각 막 들 수 있어요. 막 사람들 우왕좌왕 했을 때 저 손잡이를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안 닿아가지고 하면 그 옆에 있던 예를 들어 뭐 수연이나 성원이가 볼 때 날 비웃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이 들 때. 그 지금 아마 몇 명 남자들은 고개가 끄덕끄덕해요. 그죠? 뭐 백팔십 이상으로는 그런 세계가 있나? <laughs> 뭐 이런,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런 세계가 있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이는 이게 여러분 뭔가 이게 소유가치 어떤 이런 게 아니라 나란 존재가 되게 귀하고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만났을 때 뭔가 좋고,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여러분한테 대학교는 여기 나와야 되고 키는 이렇게 되고 돈은 이렇게 되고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왜 불안합니까? 왜 두려워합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지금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무엇 속에 마음속에 담겨져 있죠? 그것이 내 인생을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잘 보세요. 소유가치, 그러니까 인생의 이 소유가치에 덫에 걸리면요, 끝없는 소유가치 뭐냐? 삶 속에 목마름이 있고 공허해요. 뭔가 채워지지 않고 답답해요. 이 목마름 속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 이것을 뭐냐면 탐욕이라고 하는 거죠. 소유가치에 집착하게 되면요, 그 소유가치 따라 인생이 움직이게 되면 결국 그 인생은 소유가치, 뭔가 가지려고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만 채우는 인생 것 때문에 우상숭배가 된다는 겁니다. 자, 분명한 건요, 이 소유가치, 뭔가 목적, 이 세상적 목적으로 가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냐면 뭐냐? 행복이 없어요. 행복이 없어요. 그렇게 목숨 걸었던 소유가치는 이젠 영원하지 않기 때문이란 거죠. 돈에 얽매일 수 있습니다. 이성에 얽매일 수 있습니다. 학업에 얽매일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는 필요하지만 이것이 주인이 되고 목적이 되면요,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들기 때문에 삶이 자꾸 계속 목마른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이 장 십칠 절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아멘. 자, 사람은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평준화로 갑니다. 자, 저학력이든 고학력이든 간에 나이가 들수록 학력에 대한 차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자, 숨이 멎는 순간 완전 평등하게 된다는, 평준화가 된다는 거죠. 자, 몸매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됩니까? 평준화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목사님이요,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요, 여기 근육이 있었어요. 뭐 검증이 안 된 것처럼 얘기하는데 어, 진짜예요. 그래서 수영장이나 해변가 가도 언제나 당당하게 웃통 벗고 다녔죠. 음, 양념 썩소로 날렸어요. <laughs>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요. 아, 이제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laughs> 지금 제가 어저께 어저께 Pathway Retreat을 갔다 왔거든요. 어, 옛날에는 이틀 이렇게 밤새도 뭐 끄떡이 없었는데, 어, 회복 속도도 이상해지고, 그리고 이제 뭐랄까, 확실히 피곤함이 달라져요. 달라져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고 옛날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살이 쪘어도 이렇게 한두 달만 운동하고 윗몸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뛰면 그냥 다시 몸이 샥 이렇게 매끈하게 다 뺐는데, 지금은 이제 잘 안 빠져요. 음, 애를 셋 낳아서 그럴까?
어, 왜요? <laughs> 예. 아, 이게 정말 쉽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되고, 뭐 아랫배가 나오기 시작하고 허리가 구부러지기도 조금 힘들고, 이렇게 균형을, 몸의 균형을 잃어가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거. 근데 이것도 아무리 여러분, 예를 들어 대훈이가 운동을 해가지고 식스팩으로 착 했을지라도 죽을 때 나랑 나랑 일단 숨 멎는 건 똑같아요. 어, 똑같아요. 음. 자, 뭐, 미모도 평준화로 갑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 옆에 사람 보세요. 나보다 더 이쁜 사람이 앉아있는 것 같다. 자매들 중에 옆에 나보다 더 이쁜 사람이 앉아있는 것 같다. 없죠? 아니, 손 들 수 있어요. 손 들어도 <laughs> 이거는 겸손의 표현일 뿐입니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에? 그렇죠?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잘난 사람 못난 사람도 구별하기 어려워진다는 거겠죠. 자, 숨이 멎는 순간 완전히 평준화가 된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도 병든 사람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요, 건강지수에 대해 차이가 점점 줄어든다는 거. 숨이 멎는 순간 완전 평준화된 거. 그러니까 뭐예요? 영원한 것이 없다는 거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뿐일까요? 경제적인 여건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큰 의미가 없게 됩니다. 숨이 멎는 순간 재벌, 총수도 노숙자도 완전히 평준화가 된다는 거죠. 이렇듯 소유가치는요, 한계가 있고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자, 그러면 이 말씀을 딱 보면요, 우리 크리스천들은 대통령이 되거나 재벌 총수가 되면 안 된다는 말이죠. 응? 이게 성경이 말할까요? 성경에 말하는 것은 무소유. 무소유. 아무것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걸까요? 그러면 무언가, 예수가 아닌 것은 무언가를 노력하면 안 된다는 걸까요? 이런 걸 주장하는 걸까요? 그러니 가지려고 하는 거, 아예 소유가치에 대한 생각, 가지려는 이 마음도 갖지 마라. 성경이 말하는 게 바로 그런 부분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자, 성경은요, 소유가치에 대해 무관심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소유가치를 위해서 꿈을 꾸지 말라고 하지 또한 않고 있죠. 소유가치를 추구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소유가치의 의미는 뭐냐면요, 목적가치를 위한 필요한 도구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도구. 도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되게 유용하잖아요. 제가 여기 아파요. 아, 안 보여요. 그게 뭘 해야 돼요? 엑스레이 찍어봐야겠죠. 엑스레이도 안 나와요. 그게 뭘 찍어봐야 되죠? 엠알아이 찍어봐야겠죠. 그럼 엠알아이 찍으면 엠알아이에서 갑자기 기계가 나가고 잉 하면서 막 수술하면서 뭐 조직 조직하고 뼈가 뼈 부러졌으면 뼈도 피주 이렇게 생기 이렇게 돼요? 아니요, 사진만 찍을 뿐이에요. 유용한 도구일 뿐이에요. 의사가 따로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무슨 말이냐면 뭔가 우리의 상태 이거 뭘 때 이것이 정말 좋은 도구가 되어서 나의 상태가 어디가 이상한지 아픈지를 더 정확하게 보는 거잖아요. 여러분 수술해 보셨죠? 병원에서 다쳐보셨죠? 만약에 마취제가 없다면요.
마취제가 없다면 아파. <laughs> 앞에서 그러지 마. 아, 얘가 뭐래냐 앞에. 아, 아파요. 놀랬어요. <laughs> 자, 마취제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만약 욕이나 이런 도구가 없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고생 속 살다가 죽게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 이렇듯 소유가치는요, 목적 가치를 위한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지는 거예요. 목적 가치를 위한 수단의 가치라는 거. 이 수단 가치를 무시할수록 목적 가치를 하는데 힘이 들고 어려운 건 사실이겠죠. 이런 측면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 가치를 위해 다양한 소유가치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엽전 한 입이라도 우리는 소홀히 여길 수 없는 소중한 복이요, 은사요, 가치라는 겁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 보세요. 우리 형제들 잘생긴 형제 보이죠? 은사예요. 은사예요. 은사. 예, 다 가치가 다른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뭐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이제 사람마다 다르죠. 근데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뭐 대훈이, 진석이, 경석이, 정현이 독특하게 생긴 개성일지라도요. 근데 제 눈의 안경이라는 은혜가 있습니다. 제 눈의 안경, 그쵸? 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고 잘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인기 있는 남자랄지라도 결혼할 사람은 한 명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서 대훈이, 진석이, 경석이, 정현이. 아우, 그 뒤에 가온이나 치원이도 뺐네. 어. <laughs> 예, 이런 것이 다 은사라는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소유 가치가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목적이 되고 주인 되면요, 하나님 되면요, 그건 우상이 되고 우상이 되기 때문에 만족을 못 느끼는 거예요. 공허해지는 거예요. 삶이 어떻게 되냐면 혼돈해집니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기쁨과 평안을 못 누리겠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요셉과 모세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뿐 아니라 성경에 등장한 모든 이들에게 이 소유가치를 풍성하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오늘 사는 그리스도인에게도 상상 없는 이 소유가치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렇죠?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목적 가치를 위한 수단으로 주신 은사예요. 그 주신 은사로서 더 아름다운 선한 일을, 영혼들을 섬기라고요. 섬기라는 거. 그런데 이 소유가치가 목적이 되어 소유가치를 더 얻기 위해 뛰어간다면요, 얼마나 어리석을까요? 소유가치에 대한 목마름은 우리에게 이 존재가치를 누리게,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불행한 늪으로 깊이 깊이 빠져들게 하죠. 더 소유하게 뛰어가는 이들에게 성경은 뭘 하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뭐라고 말합니까? 시작. 부하려는 자들과 시험과 올무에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성경 분명히 경고하고 있어요. 존재 가치를 버리고 소유 가치, 이걸 찾아야 돼, 저걸 해야 돼. 내가 왜 살아가는지, 누구의 자녀인지, 누가 나와 함께 하신지 이걸 놓쳐버린다면요, 존재 가치를 버리고 소유 가치를 붙든 삶은요, 다이아몬드를 버리고 돌을 가슴에 품는 것과 다를 바 없지 않을까요? 그 결과 그들은 또다시 끝없는 목마름에 빠져들고 있지 않은가요? 이게 얼마나 불행한 선택일까요? 소유가치의 목적 가치가 되는 삶은 한마디로 뭐냐면 사단의 덫입니다. 영원한 걸 놓치게 해요. 영원한 걸 놓치게. 이 덫에 걸리면요, 삶이요, 불행해지고 행복해질 수밖에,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삶은 어떠하십니까? 지금 내 안에 만족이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이 자녀라 이 학단 하나 때문이라도 삶 속에 자유를, 담대함을 누리고 있습니까? 이 덫에 걸리면요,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죠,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요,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덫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자, 소유가치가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그 주일날 이부 저녁 예배 때 그 신혜라의 그 영상을 보여줬잖아요. 좋은 남편을 얻었어요. 어, 얼마나 우리 여, 여인들의 많은 기도잖아요. 그죠? 잘생기고 가정을 챙겨주고 신앙심도 좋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돈도 많아요. 잘 벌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만났다. 근데 신혜라가 그분이 뭐라고 말해요? 삶에 만족이 없다고 하잖아요. 만족이 없다고 하잖아요. 존재 가치를 찾은 거죠. 어려운 그 필리핀이었을까요? 그 가서 어린아이들 가, 가난하고 힘든 아이들인데 이 애들은 왜 행복할까? 왜 행복할까? 난 분명히 예수를 믿는데 왜 나는 이렇게 만족하지 못하고 행복을 못 누리지 못하지? 그 사람을 섬기고 그 아이의 손을 잡았을 때 무엇을 느꼈다고 했죠? 하나님이 내 삶을 이렇게 붙들고 있구나. 그 하나님의 그 손길을 다시 느끼니까 거기서 이게 꼭 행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행복을 알 것 같아요. 존재, 내가 왜 살아가는지. 아, 내가 이렇게 영혼을, 아이들을 섬기고 필요한 곳에 복의 통로가 되니까 와, 살아가는 그 이쁨과 그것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또 어떻게 해요? 배로 난 아이도 있지만 가슴으로 난 아이들을 또 입양해가지고 더 아름답게 살아가는 이 모습, 이 힘, 원천, 삶이 다시 달라지는 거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가지고 있는 게 인간을 행복하는 조건은 아닙니다. 요엘 이 장 십칠 절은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지만 하나님 앞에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소유가치는 사라지나 존재가치만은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유가치가 목표가 되어 살할 때 인간은 공허하게 됩니다. 끝없는 탐욕의 나라로 떨어지게 되는 거겠죠. 예수로 말미암아 얻어진 행복을 잃게 되고 성령의 임재로 거듭난 이 존재가치와 영광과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 그래서 참된 하나님 나라는 그 가치를 아는 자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가 있었어요. 짐 엘리엇 스물다섯 살에 선교사로 헌신하고요, 스물여덟 살에 네 명의 젊은 선교사들과 함께 에콰도르 아우카 부족에 향해 달려갑니다. 아우카 부족의 땅을 밟자마자 이 휘튼 대학이라는 졸업을, 장, 졸업을 한 이 장래가 촉망되는 다섯 명의 젊은이가 거기서 순교하게 돼요. 순교하게 돼요. 그러니까 라이프지와 타임즈가 이 사실, 짐 엘리엇과 친구들 이 다섯 명의 순교를 보도하면서 뭐라고 비꼬냐면요, 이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젊음을 꽃피우지도 못하고 그렇게 죽어간 게 얼마나 낭비적인 삶이 아닌가라고 했죠. 근데 그 엘리엇 선교사의 아내 이름이 뭐냐면 엘리자베스입니다. 그 엘리자베스죠. 엘리엇, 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낭비라고요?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나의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내 남편은 이제야 그 꿈을 이룬 것 뿐입니다. 이후로 다시는 내 남편의 죽음을 낭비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이 짐 엘리엇의 일기장이 나왔는데 그 길에, 그 글에 일기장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자, 한번 보여줄까요? 자, 주님 성공하게 하소서. 높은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나는 오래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완전하고 풍성한 삶을 원합니다. 바로 주님과 같이요. 이 기도, 세상은 낭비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요, 좀 받으셨으라고 믿습니다. 이 글을 적을 때가 몇 세인지 아세요? 열아홉 살, 십구 세 때요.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드리고 어떤 삶을 준비고 무엇의 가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스물다섯, 스물여덟 살에 순교를 당했지만, 와, 이, 다 계속 보여주세요. 성공하게 하소서. 노, 아니, 아니, 아니. 높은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 나는 오래 사는 걸 원치 않습니다. 완전하고 풍성한 삶이요. 아, 정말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 글을 적었을 때가 몇 살이라고 했죠? 열아홉 살 때. 그리고 그의 일기장에 한 구쪽에 또 이런 글이 적혔습니다. 자, 뭐냐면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얻기 위해 언젠가는 놓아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다. 한 손에 예수님 붙들고 계십니까? 잘 보세요. 한 손에 또 뭘 들고 계시죠? 이것 때문에 주님이 나를 끌어당기는 그 삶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 때문에 이거 하나님을 위해서 가져가는 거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주님의 손을 놓는 도구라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쥐고 있는 삶이 무엇입니까?
조금 냉정하게 말하면요, 신앙생활은요, 꿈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은요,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내가 할 것 다 하고 내가 원하는 거 하고 내가 만들어지는 가운데서 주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명은 좁은 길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위로했었던 이 삶, 이 모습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을 지고 있죠? 이 지고 있는 것 때문에 주님을 향해 더 바라봅니까? 아니면 이거 지고 있는 것 때문에 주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부르시는 현장에서 멈춰버리고 있습니까? 무엇이 가치 있는 삶일까요? 참, 정말 저 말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얻기 위해 언젠가는 놓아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다. 혹시 주님이 날 부르시고 인도하시는데 내가 정말 어리석은 것에 매여 있어서 어린 것에, 어리석은 것에 지금 묶여 있어가지고 날 달려나가야 되는데, 드려져야 되는데 나는 그렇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어떤 기도를 드리고 계세요? 요즘에 기도하는 것 중에 또 하나의 그 여러 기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제 삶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기도의 응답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 이런 기도를 많이 이렇게 드려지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시키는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참 느헤미야를 보면 그 일 장을 보면 하나님 향해서 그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그 소식을 듣고 가슴 아파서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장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 앞에 갑니다. 근데 얼굴에 왜 이렇게 수심이 가득하냐? 예루살렘 성벽을 얘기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총독으로 삼아서 보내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참 이걸 묵상하면서 느낀 게, 깨달은 게 뭐냐면, 왜 하나님이 자꾸 이거 이런 부분을 놓고 기도시킬까? 왜 하나님이 자꾸 이런 걸 가지고 마음을 가지게 하실까? 깨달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기도를 시켰을까요? 왜 느헤미야에게 그런 기도를 시켰을까요? 왜 자꾸 그런 기도 제목을 강하게 밀어가도록 하셨을까요? 하나죠. 네가 그 일을 해라. 네가 그 일을 해라. 여러분에게 기도로서 부어주신 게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 때문에, 내가 느끼는 것 때문에, 내가 바라는 것 때문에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그걸로 인해서 포기를 못하고 있다면, 어쩌면 시간이 흘러 자기 삶을 돌아봤을 때 그때 그 시점을 통해서 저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 분들이 후회를 남기는 그런 삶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행복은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아는 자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 행복을 도둑질하기 위해서 소유가치, 너 이거 있어야 돼, 너 이걸로 붙잡아야 돼, 너 이것 때문에 안 돼, 이것이 자꾸만 올무에 우리 발 앞에 숨겨놓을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소유가치라는 사단의 올무에 매여 있어서 하나님이 끌어당기는 곳에 나가지도 못하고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이 딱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시편 백십구 편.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정말 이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이 기도를 드려지고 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